상황은 다음과 같다. 현재 평범한 가정집에 사는 형제 세 명에게 체포영장이 발부되었다. 그들은 불법으로 무기를 개조하고 수출하였으며 무기를 불법 개조하는 조직과 연관되어 있고 그들이 운영하는 중고차 대리점에서 거래하는 모습을 포착했다. 현재 이 형제들의 가정 상황은 아버지의 많은 빚과 폐암 말기인 어머니의 치료비가 부담되는 상황이며 이를 위해 불법적인 일에 가담한 것으로 판단된다. 부모는 총기 개조와 연관되어 있지 않지만 그들이 불법적인 일을 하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신고자가 다름 아닌 그들의 어머니이기 때문이다. 작전 구상은 아미고스 팀장에게 맡기겠다. 추가적으로 인지해야 할 사항은 조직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집 내부에 또 다른 용의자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도록. 자, 지도를 보자. 어... 아까 첫 그림에서 나온 것처럼 여기가 이제 테라스고 우리가 올라간, 올라갈 장소겠죠? 자, 우리가 이렇게 올라갈 거고, 음, 올라가면은 여기와 크게 돌면은 여기가 있고, 요거는 지금 베란다 창문이죠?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다. 여기가 연결부고 우측에 하나고 일직선 연결, 여기로 연결. 밖에를 볼까? 밖에를 보면은 테라스, 계단, 창문에 뒷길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총 두 개가 있네. 어, 총기 개조는 여기서 하겠네요. 나가는 길일 거고. 근데 여기가 왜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거지? 발코니인데? 이 층으로 연결되는 걸 수도 있겠지? 이 층을 보자. 고고.
Officer Michaels, please call desk. Officer Michaels, please call desk.
어, 여기 발코니? 여기가 발코니라는 거는 여기가 이제 이 발코니가 연결된 테라스라는 거죠? 여기 문이 있으면 여기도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다.
Master bedroom. 여기가 이제 부모님이 있겠고, 일단은 포인트는 어, 정석대로 들어가면은 무난하게 다 clear하고 이동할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외부가 너무 넓게 되어 있다. 그렇다고 욜로 시작을 하기에는 보이는 창문들이 많죠. 많기 때문에 위험하고, 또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테라스, 문, 아, 위험 요소가 더 크지. 음, 하지만 불법 무기 장소니까 어, 내부 위-, 어차피 중요한 건 내부 위험 요소가 제일 크고, 그러면은 외부 위험 요소를 제거한 후에 내부로 들어가는 걸로 하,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들어가겠냐, 어떤 방향으로 들어가겠냐라는 음, 고민인데, 어, 여기가 또 문인가 보네.
Officer Fraser, please call
어, 순서는 요렇게 가가지고 요렇, 여기로 들어가고, 여기서부터 역순으로 clear하고 가운데로 올라갈 것이냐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어, 문제는 가운데로 올라갔을 때 여기 하나, 둘, 셋, 세 개 공간에서의 공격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복잡하다. 근데 음, 올라갔을 때 바깥으로 해서 올라가자.
four seven two four.
바깥으로 해서 올라가고 여기 clear하면서 여기를 일단 안전구역. 왜냐? 여기가 다락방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요대로 clear하고 여기서 부모님을 먼저 제압하고 여기 경계해주면서 여기 clear하고, 다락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락방 clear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This is TOC. Entry team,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여기겠죠? 여기.
Move in.
음, 아, 이 경치 좋은 곳에서 이런 불법적인 일을 한단 말이야?
아니, 여기는 지티에이? 자, 얘기한 대로 아, 집 구조가 이렇게. 그쵸, 창문 있고 다락방. 어, 좌측 테라스.
L S P D! Put your hands up and get down! Get down and put your hands up! Police, get down! Move it!
어디 있다는 거니? 지금 일단 보고 가겠습니다. 음, 뭐 별거 없고. 음, 오케이. 가벽이 있고 좌측에 이상한 문 있고.
All teams. Through the door and clear.
Getting into place. Let's switch.
Let's go.
Going! Opening on the left. Opening on the right. Empty over here. No contacts.
Dropping the light.
Pretty soon this house will be a wrap.
Move and clear.
That's affirmative.
너네가 가라.
Breaching! Opening on the right.
Into the room and clear.
Got it.
아까 얘기한 대로 테라스가 있죠.
Need you to move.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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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테라스를 경계해줘야 되고.
Let's go! Got an opening here.
On me, move.
On your six.
음, 여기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구나.
Too late to stop. Mom needs you.
정면에 있는데 한번 제압해볼까?
No other choice.
Open and clear.
Moving up.
방패야, 너가 가야지.
Swap. Opening up ahead.
Looking under the bed.
Down!
I'll bag it.
이런 이런 이런.
Evidence secured. Dropping the light.
Zipped up and good to go.
여기까지 올 의도는 없었지만 갖고 가겠습니다. 총을 들었으니 나와야지.
On me, move.
On you.
일단 두 명 제압. 용의자 중에 네 명이었죠. 어, 일단은 문 좀 닫자. 용의자가 네 명이었는데 한 명은 형제가 아니라 일반인이었고 그 관련된 사람이었고, 이제 형제가 다운이 됐는데 용의자는 이제 두 명 남았다는 거죠. 경계 좀 해라. 탄 없고 일단 크게 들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연결된 곳이 있고, 아, 도로 진입이 여기라는 거구나. 아, 이렇게. 오히려 도로에서 진입했을 때가 더 쉬웠겠다.
Move in. Clear it.
들어가 봅시다.
Swap with me. Move, move, move!
창문 조심하고.
Nothing.
Turn around. Don't get up.
아까 전에 손들고 있는 사람 있고,
Don't hurt my family. Entry team to TOC. Civilian is standing by for trailers.
TOC to high ground. Roger that. Trailers incoming. Proceed with caution.
거실 테라스인데 clear. 일단 보이는 곳에는 사람들이 없는데 끝에가 열린 문이고 정면이 닫힌 문.
Get the door. Clear it.
들어갑시다.
On it. Going in.
앞 벽 뚫렸고.
Opening on the left.
아, 비켜봐. 비켜. 가벽 조심하고. 안에 사운드. 어딘가 돌고 있는 소리죠. 그러면은 아까 계획대로 그대로 일자로 진입하겠습니다.
Enter and clear.
All right.
첫째, 아까 진입했던 거고.
Moving in.
Bring it. Moving. You should check everything.
Opening on the left.
Clear.
Checking the bed.
Looks clear over here, boss.
Need you to slide over.
Move in, clear the room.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합시다.
In position.
여기가 막혀 있었네.
Move in, clear the room.
Ready.
위를 봐줘야죠.
Switching me. I'm going.
Opening on the right.
I got nothing here.
Got the closet. Hey, keep an eye out.
Get the door and move in.
I've had someone slip by me before.
아까 내부는 clear였어. 아, 이렇게 화장실 연결문이에요.
Move in and clear.
Copy.
Clear. 뒤에 봐주고
Breaching.
Move in and clear.
들어가.
Yep. Let's go. Move, move, move.
I got nothing here.
여기는 아까 들어갈 때랑 바로 좌측으로 연결되는 곳이었죠.
You gonna move?
바로 들어가 봅니다.
Opening on the left.
Nothing here, sir.
Clear고
Provide cover.
Moving.
여러분 이동하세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 아까 얘기했던 대로
Open the door, clear it.
In position.
아, 아니다.
Let's switch. Going in. Opening on the left.
뒤로 돌아서 테라스 위로 해서 올라갈 겁니다. 여기 바로 있죠?
What a shit show.
바로 진압합시다.
Move in and clear it.
I'm good to go.
Going in. Opening on the right.
Got an opening up ahead.
Hands up! Contact is down!
한 명 남았죠? 이렇게 지금 열린 문이 되었을 때는 어디로 들어가냐. 지금 방패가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방패가 든 애를 맞춰서 가야 됩니다. 물론 이 방향성을 따지면은 여기로 가긴, 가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일단 문제는 여기는 가족방이었고 연결된 문이었고 어, 인원들이 어느 정도 제약된 상태, 지금 현재 네 명 중에서 세 명이 다 다운됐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 범죄 현장이 연결될 수 있는 요 세 곳을 먼저 가야 돼요. 가족방은 일단은 어머니가 아프기 때문에 어머니는 기본적으로 안전한 상태여야 된다. 또 그 뜻은 안전한 상태다 라는 걸 가정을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오픈문으로 먼저 들어갈게요.
Dynamic movement. Move and clear.
On it.
Moving in. Moving.
Nothing.
Through the door and clear.
Yep.
이런 불법적인 총기가 뭐가 필요한지.
Swap with me. Let's go.
일단 전체적인 진압은 천천히 합시다.
Empty over here. No contact.
Open and clear.
Backing.
I'm going.
Keep an eye out. I've had someone slip by me before.
I got nothing here.
프로틴.
Looks clear over here, boss.
이 박스들이 개조용으로 필요한 장비들일 수도 있죠.
Move in and clear it.
Moving up.
Switch with me. Moving. I'm going. Good here.
Chem light out.
이게 똑똑한 거예요. 지금 보면은 요 안에 방아쇠를 당겼을 때 뭐가 작동을 해서 탄이 발사돼야 되는지 이 구조를 인, 해외에서는 이런 게 좀 풀려 있거든요. 왜냐면은 대부분 총기를 만들고 파는 사업체들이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 안에 구조들을 어떻게 만들었느냐는 사실 사업체별로 좀 비밀로 하고 있는데, 어쨌든 불법적인 사이트에서 이걸 찾아내서 개조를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요런 단순한 총이 안에 내부 구조와 총열이 바뀌면서 이런 식의 총으로도 변형이 된다. 강선, 뭐 강, 어, 단어들이 기억이 안 나네요.
Good to go.
총열, 강선, 뭐 내부 방아쇠, 스프링부터 다양한 구조들을 변경할 수 있고, 이걸로 통해서 자기네들이 새로운 총을 만들면서 어, 불법적인 일로 할 때는 총을 비싸게 팔기보다는 싸게 구입해서 이것보다 한 두세 배 정도 가격에 이제 팔게 되는 건데, 그게 이제 애들 온다, 조심해라.
Move in, clear it.
Moving up.
클리어합시다.
You're in my spot.
오른쪽 사운드였다.
Let's switch. Breaching. Got an opening up ahead.
Opening on the left.
Empty over here. No contact.
Light stick out.
Suspect cuffed and secure.
Nothing here, sir.
Securing.
Get the door, clear it.
Roger.
자, 일단 제압하고 나서 볼게요.
Ah, entry denied.
이렇게 보고 있어. 아무튼 그렇게 해서 불법적인 일을 할 때는 싸게 뭐 엄청 구식총들을 갖고 와서 어, 새로 개조를 해서 구식총보다 살짝 비싸게 팔아서 돈을 만드는 건데, 어, 일반적으로 총을 살 때는 총의 번호가 있고 해외 같은 경우에는 내 총 사용 허가를 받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내가 어느 총을 샀다 했을 때 어, 루트가 다 기록이 돼 있어서 나중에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 이 총 사용자는 누군데? 어? 그럼 이 사람한테 찾아가서 범죄 현장을 또 볼 수 있고 또 범죄를 유추해낼 수 있, 있지만 불법 총기 같은 경우에는 찾기가 어렵죠. 애초에 등록되지 않는 총기이기 때문에 찾기가 어려워서 이런 구식총을 가지고 총열과 내부 구조를 변경을 해서 좀 더 강한 총 아니면은 어, 최신 총으로 개조를 할 수 있다 라고 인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Fucking Diego.
Let's go!
Keep an eye out. I've had someone stay.
Put your fucking hands up!
뒤에서 소리가 나네.
Down! Contact down! Gonna pack it up.
Get in.
The bed. Making it safe. Down now! Suspect down!
그렇죠? 지금 보면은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명을 잡았는데 다섯 명이 총기를 들고 있었는데 요 녀석들 추가로 더 있었던 거죠?
Swap.
Move, move, move!
Good here. Nothing here, sir.
Get the door and move in.
Affirmative. Fucking locked.
저 아버지 어머니 계셔서
Put your hands up! Move in and clear.
Hands up high!
Swap with me. Need you to slide over.
Going in.
Lots of places to hide.
아이고 어머니 일어나셨네.
I'll get the positive.
Chem light.
다시 눕혀드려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머니.
Civilian restrained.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Civilian good to go.
TOC to element. Roger that. Trailers incoming. Proceed with caution.
혹시 모르니까 마지막까지 확인합시다.
Moving in! We should check everything. Looks clear over here, boss.
그래요. 이제 여기서 이제 물품을 팔고 거래하는,
I'll check the bed.
하하, 빚진 집안이라도 도박으로 돈을 다시 벌겠다는 이 의지. 지금 차를 구매한다. 중고차 대리점에서 이제 물품을 구매해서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분명히 음, 차를 렌트할 때 쓰는 건가 보네.
Ready when you are, sir.
음, 처음에 부품을 거래할 때 이 차 하나를 통해서 거래를 하는 거지. 차 안에 부품이 있고 나는 이 차를 사는 걸로 치지만 사실은 이 부품을 구하기 위해 차를 구하고 갖고 와서 여기서 이제 개조해서 다시 차에서 넣어서 되팔 때, 그때는 차 본 가격을 다시 나는 되받고 그 와중에 개조한 총들은 다시 팔아서 나는 부가적인 더 추가 수익을 얻고, 결국은 이거는 뭐 산다 치지만 사는 건 아니죠. 렌탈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겁니다.
Waiting on you, sir.
비슷하겠죠.
Element to TOC. Bagging it up.
이제 다락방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Moving!
음,
Nothing here, sir. Check the closet.
아까 처음에 갔었던 그 부분에서 개조를 하는 게 아니라 다락방에서 아예 개조를 해버리는구나.
Empty over here. No contact.
Nothing. Looks like they're washing money through.
TOC. Bagging.
TOC to high ground. Copy that. Put him on safe and let him hang. Great job.